좋아좋아 아줌마 손유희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아좋아 아줌마예요. 자, 오늘은 좋아좋아 아줌마가 재밌는 손유희 준비했어요. 지금 빨리 엄마 손잡고 오세요. 좋아좋아 아줌마 기다려줄게요. 준비됐나요? 네, 좋아좋아 아줌마도 준비됐어요. 자, 오늘은 좋아좋아 아줌마가 꽃게 손유희를 준비했거든요. 요즘이 꽃게철이래요. 그래서 우리 지금 꽃게 한번 만나러 갈까요? 아, 맞다! 오늘 이 손유희를 잘하면은요, 우리 어린이들 어, 발음이 정확해질 수 있어요. 자, 우리 그 발음 정확해지는 발음 연습 한번 해보고 들어갈까요? 우선 여기는 꽃게. 근데 꽃게, 꽃게 이렇게 말하지 말고요. 자, 좋아좋아 아줌마 입 한번 잘 봐요. 오, 오, 꽃게, 꽃게. 자, 꽃게, 꽃게, 꽃게. 세 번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꽃게, 꽃게, 꽃게. 이렇게 하면 이제 잘할 수 있어요. 자, 좋아좋아 아줌마 이제 일어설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도 같이 일어나서 한번 해봐요. 친구들 다 일어났나요? 그럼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우리 그럼 준비 운동 먼저 한번 해요. 자, 준비. 다리를 이렇게 한쪽 한쪽 굽힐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오늘은 꽃게 손유희 하면서 계속 다리를 이렇게 한쪽 한쪽 움직이면서 할 거예요. 자, 그럼 준비. 꽃게, 꽃게, 꽃게. 꽃게한테 물렸어. 아야, 아야. 꽃게, 꽃게, 꽃게. 꽃게가 옆으로 옆으로 가길래 나는 앞으로 앞으로 갔는데 꽃게, 꽃게, 꽃게. 꽃게한테 물렸어. 아야, 아야. 아, 진짜. <laughs> 자, 재밌게 봤어요? 여기서 우리 음, 꽃게는 집게손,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집게손을 만들어요. 그래서 꽃게, 꽃게, 꽃게 했을 때는, 세 번 했을 때는 옆으로 딱 팔이 붙게끔 한번 해볼까요? 자, 꽃게, 꽃게, 꽃게. 아, 좋아요. 자, 그 다음 꽃게한테 물렸대요. 그러면 집게손으로 자기, 자기 살을 살짝 꼬집어요. 너무 아프게 꼬집으면, 세게 꼬집으면 아프니까 살짝. 그리고 아프다고 해요. 아야, 아야. <laughs> 다시 꽃게, 꽃게, 꽃게. 꽃게한테 물렸어. 아야, 아야. 자, 그 다음 꽃게가 옆으로 가요. 그럼 앞에서부터 점점 점점 옆으로 꽃, 자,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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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가 옆으로 옆으로 가길래, 자, 다시 옆으로 할 때 옆으로 옆으로 가길래 나는 앞으로 앞으로 갔는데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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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한테 물렸어. 아야 아야. 자, 여러분, 꽃게가 옆으로 가길래 나는 앞으로 갔어요. 그런데도 꽃게한테 물렸대요. 그러니까 어때요? 아, 막 화나죠? 그래서 마지막, 아, 진짜, 아, 진짜 신경질나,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쁜 친구들 입에서 신경질 난다라는 말 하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아, 진짜 그냥 그렇게만 끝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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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한테 물렸어. 아야 아야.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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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가 옆으로 옆으로 가길래 나는 앞으로 앞으로 갔는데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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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한테 물렸어. 아야 아야. 아, 진짜. <laughs> 자, 좋아좋아 아줌마 이제 다시 앉아볼게요. <laughs> 좋아좋아 아줌마 이제 또 앉았어요. 자, 어, 좋아좋아 아줌마가 오늘 가르쳐준 꽃게 손유희 재밌게 하시고요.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오늘 간식으로 게맛살이 들어간 샌드위치 어떨까요? <laughs> 게맛살을 쪽쪽쪽 찢어서 거기에요, 양파를 아주 잘게 다져보세요. 그리고 찬물에다가 헹궈낸 다음에 꼭 짜서 마요네즈와 함께 묻혀서 식빵에다가 식빵에 묻혀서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줘 보시는 거예요. 아, 이건 좋아좋아 아줌마 비법인데요. 어, 양파가 전혀 양파 냄새가 나지 않고 달고 맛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좋아좋아 아줌마 다음에 또 더 재밌는 걸로 만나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